자, 오늘 감자를 심어야 되는데 보관했던 감자를 열어보니까 싹이 이렇게 엄청나게 났네요. 이거 뭐 콩나물도 아니고 이 싹을 띄어서 심으면 과연 뭐 제대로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뭐 시장에서 파는 감자도 쭈글쭈글한 걸 씨감자라고 파니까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싹을 깨끗하게 띄어서 반씩 잘라서 사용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감자 싹을 띄어 가지고, 아이고, 싹도 참 무지하게 많이 났습니다. 싹을 띄어서 이렇게 이제 칼로 반씩 자릅니다. 잘라서 이렇게 씨감자 하려고 이렇게 이제 지금 담아 놓고 있습니다. 의외로 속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고 좋습니다. 시장에서 파는 거나 뭐 별로 다를 게 없네요. 음. 자, 씨감자를 준비 중입니다. 자, 일단 밭을 갈기 전에 붕사비료를 조금 뿌려야 되겠습니다. 뭐 붕사비료를 줘야 좋다니까 일단 일구기 전에 이걸 뿌리고 밭을 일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밭을 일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자는 육종마늘 심은 이랑 옆으로 여기에다가 두 이랑만 심을 계획입니다. 자, 이제 두 이랑을 겨우 일궜습니다. 아이고, 이십일 세기에 십구 세기 농법으로 하려니 힘드네요. 자, 이제 감자를 심을 준비를 마쳤습니다. 자, 해지기 전에 부지런히 감자를 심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감자 심을 구멍을 다 팠습니다. 이제 물을 주고 감자를 심으면 되겠습니다. 요즘 여름 추세가 비가 잘 안 오고 많이 줘야 됩니다. 이렇게 주고 비닐을 씌워놓으면 야, 이 쭈글쭈글한 감자에서 어떻게 그렇게 토실토실한 감자가 열리는지 모르겠네 정말. 자, 이제 구덩이에 물을 다 줬으니까 감자를 이렇게 놓고 덮어주면 되겠습니다. 날씨가 엄청 따뜻해지는 것 같더니 다시 바람이 불고 조금 쌀쌀하네요. 자, 이렇게 이제 감자를 반으로 자른 감자 종자를 구멍 하나에 한 개씩 이렇게 심었습니다. 이제 흙으로 잘 덮어주면 되겠죠? 자, 이제 비닐을 씌우는 중입니다. 아, 바람이 불어서 비닐 씌우는 게 아주 망하네요. 그래도 일단 대충 덮어놨으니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아이고. 자, 드디어 감자 두이랑 심기를 마쳤습니다. 아이고, 바람 부는 가운데 이 흙 덮어주는 게 아주 일이었네요. 아, 뿌듯합니다.
올해는 감자 농사가 아주 잘 돼서 맛있는 감자가 주렁주렁 열렸으면 좋겠네요. 자, 해가 넘어갑니다. 그래도 해 다 넘어가기 전에 감자밭을 다 마무리 지어서 다행입니다. 자, 감자 심기였습니다.